뜨거운 여름 날씨만큼 극장 업계 빅3의 스크린 경쟁도 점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메가박스는 서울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에 100호점을 열고 업계 1위인 CGV와 2위 롯데시네마와의 승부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과다 경쟁으로 인한 공급 과잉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세한 소식 임상재 기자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 3대 멀티플렉스인 CGV와 롯데시네마 그리고 이 메가박스가 치열한 스크린 확장 경쟁을 벌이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달 4일 메가박스가 서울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에 9개의 상영관을 갖춘 100호점을 내면서 스크린 확보 경쟁에 신호탄을 쏘아올렸습니다. 원래 이곳은 잘 아시다시피 CGV가 입점해 있던 곳인데요. 임대차 개혁이 만료된 지난 4월 서울시가 진행한 입찰에서 메가박스가 CGV보다 30% 많은 32억 7,500만 원의 임차료를 써내면서 간판이 바뀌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본격적인 확장 경쟁이 들어갔다고 보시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다른 업체들도 가만히 보고만 있을 것 같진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국내 스크린의 90%를 차지하고 있는 3대 극장은 지난해 166개의 스크린을 확장한 데 이어 올해도 약 200개 정도의 스크린을 더 늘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우선 업계 1위인 CGV를 살펴보면 1년 반 동안 극장은 133개에서 151개로, 스크린 수는 996개에서 1117개로 약 12% 늘렸는데요. 3위인 메가박스는 2016년 6월 말 당시 85개 극장, 590개 스크린을 확보하고 있었지만 최근에는 상암점을 포함해 100개 극장과 680개 스크린을 보유하면서 세 업체 중에서는 가장 많은 약 15% 정도 몸집을 불렸습니다. 2위인 롯데시네마는 같은 기간 극장 4개, 스크린은 43개만 확장하면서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런데 이 새로운 미디어가 등장하면서 최근 영화 관람객이 정체기에 빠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상영관 경쟁이 치열해지면 부작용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 업계에는 공급 과잉으로 인한 수익성 악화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화진흥위원회에 따르면 올해 6월까지 누적 관객 수는 9,636만 명으로 작년 상반기보다 93만 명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동안 스크린 수는 오히려 3.2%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국내 스크린 수는 2,700개 이상으로 사실상 포화 상태에 접어들었다면서 극장들의 과다 경쟁으로 수익성이 악화될 우려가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여기에 CGV 서정 대표가 영화 관람객 수가 정체기에 빠진 이유에 대해 넷플릭스 등 온라인 동영상 스트리밍 산업이 발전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을 내놓으면서 2013년 2억 명을 돌파했던 극장 산업이 부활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대형 멀티플렉스 3사의 스크린 확장 경쟁이 본격적으로 막이 오르면서 영화와 극장 산업의 발전으로 이어질 것이냐, 아니면 과대 경쟁으로 인한 수익성 악화로 이어질 것이냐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임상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